이제는 목사가 설교하는 거 그거 듣고 아멘 아멘 하는 위치가 아니라 이제는 성장하고 성숙했으니까 다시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를 만들어서 이웃과 친구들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는 이 생명운동을 지금 해나가야 되는 거죠. 뭔가 발전하는. 오늘 아침에 열한 시 예배 때는 제가 주차장을 내다봤어요. 내다보니 너무너무 차들이, 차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 주위를 돌아다니다가 차를 늦게 대가지고 늦게 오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유를 살펴보면 차를 못 대가지고 빙빙 돌다가 예배 시간 많이 늦더라고요. 그런데 우리 성도들 보니까 이렇게 쳐놓은데 조금 좁은 것 같은데도 운전을 얼마나 잘하는지 이렇게 보면서, 야, 저분 진짜 운전 잘하네. 한 번에 들어가네. 그러다가 제가 옆에 있는 공장을 보고, 저거 하나님 좀 빨리 주세요. 저 주차장 하면 좋겠다 해야지. 그러나 소원은 가질 수 있잖아요. 주세요. 뭐 지금까지 한 것, 돈 가지고 한 건 없지만 하나님 그거 좀 줘서 항비를 뿌고 주차장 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사십사 년에 이런 꿈이라도 꿔봅시다. 아멘. 이런 꿈이라도 꿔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하나 생각하는 것은 또 뭐가 있냐 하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담당을 하시고 독생자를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 더 구할 게 없어요. 독생자를 주셨는데 뭐는 안 주겠어요? 최고의 중요한 게 자녀 아닙니까? 독생자를 주셨어요. 여러분 아무리 누구 불쌍히 여긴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돈을 주고 그를 위해 자원봉사를 해주언정 여러분의 자녀를 희생시키면서 그를 살려낼 사람이 있어요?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독생자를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서는 그리스도인들은 힘들다고 하지 말라는 거죠. 아깝다고 하지 말라는 거죠. 억울하다 하지 말라는 거죠. 예수님보다 더 억울합니까? 오늘 낮에 설교 중에 바울 사도가 감옥에 들어가서 있잖아요. 매 맞고 감옥에 들어가서. 바울 사도보다 더 억울합니까? 아니잖아요. 할 수 없다고 하지 마라.
우리와 함께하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한번 따라 힘들다고 하지 말자. 억울하다고 하지 말자. 할 수 없다고 하지 말자. 그렇잖아요. 죽은 몸 살려줬는데 뭐 힘듭니까? 저도 가끔 힘들어요. 그러나 아, 힘들어. 그러다가도 저는 저보고 깜짝 놀라요. 야, 너가 사는 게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주제에 뭐 힘드냐? 예, 그렇습니다. 아이, 뭐 좀 억울한데요. 뭘 억울하냐? 할 수 없습니다. 네가 하냐? 몇 가지 질문 속에 속을 한 벙어리가 딱 되는 거죠. 예수님에 비하면, 예수님을 생각하면, 여기에 그러잖아요. 예수님을 생각하고 고난을 참으면 아름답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우선순위 일 번을 주고 사람 앞에는 하나님은 전심을 요구하십니다. 전심, 전심. 몸을 다하고 중심을 다하고 뭘 다하여 하나님께 전심을 요구합니다. 전심이 하나님께 들어지면 거기에는 진심이라고 하는 게 자리 잡아요. 사람을 사랑할 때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믿는 사람끼리 만나는 것을 보면 진, 전심으로 하나님 섬기는 가정은 두 사람이 사랑할 때 진심으로 사랑해요. 전심은 진심으로 가고 반심은 어떻게 될까요? 다르게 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 잘 믿고 전심으로 하나님 믿고 진심으로 사람 대해서 마귀를 이기면서 신앙생활 잘하고 우리 모두 행복하고 이렇게 해서라도 정말 이 가는 그 길에 하나님의 선한 인도가 있도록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새로운 각오를 합니다. 온 성도들, 우리 청년들, 청장년들 모두가 일어나서 역사를 만들어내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학생들과 주일학교, 사랑부, 성민은 모든 부서가 깨어서 축제를 하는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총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할 줄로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